롤토체스 실버와 브론즈 골드? 가짜 사람 딱 두 명. 선착순.
주두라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람설정.
가사. 자, 여러분들 일 등 간다. 일단 곡궁이 제일 맛있을 것 같아. 어? 황혼? 황혼이 효과가 뭐였지? 아, 모든 주문력 증가. 황혼 한번 가볼게. 이번에 나온 신스킨이나 사야 되는데. 아, 이거 대장군을 가야 되나?
먹잇감을 찾아서.
대장군에다 일단 선봉대 이렇게 넣어놓고. 경아님 그것도 모르고 참가하신 거야 지금? 큰일 났네. 죄송합니다. 제가 일 등 할게요. 야, 나 얘 못 이길 것 같은데? 이 싸움꾼에 이 선봉 떼면 좀 빡센데? 하지만? 하지만 가렌에 빙글빙글? 눈도 깜짝 안하고? 아, 이거 졌는데? 어? 할만한가? 아, 이거 헤카림을 들었었어야 됐다. 까비. 배치도 안 봤다고? 죄송합니다. 점수 맛있게 먹을게요. 롤토체스! 이건 또.
이 집고양이.
아! 채팅창 지금 이렇게. 와! 대장군 가길 잘했다. 진짜 인정? 게임 이제 오 대장군이야 벌써. 게임 끝났어. 이거 터졌다. 예! 반갑습니다, 경환님. 죄송하지만 제가 지금 너무 강해요. 제가 지금 너무 강해가지고. 어, 잠깐! 어우, 씨, 큰일 날 뻔했네. 설마? 설마? 어? 아! 자, 봐준 거예요. 자, 봐준 거예요. 까타리나. 레벨업해서 육 대장군 넣자. 같은데.
나이스. 나 육 대 장군이야. 지금 절대 못 이겨. 나 아무도 못 이겨. 나 이길 수가 없지. 다음 이 녀석아. 좋아용. 근데 이거 구 대 장군 하려면 뒤집게 있어야 되지 않아요? 그쵸? 검? 까비. 아, 근데 지금 육 대 장군 뜬 게 솔직히 좀 말이 안 되긴 해. 초반에. 얘네가 얼른 이성이 돼야겠다. 어, 싸움꾼이 카운터다, 대장군이. 일단 카타리나 총검 줍시다. 어, 없으니까. 귀가. 하하, 이거 너무 쉽네. 얘는 쉽다. 오, 카타리나 스킬 써야 되는데? 오! 이 새끼 뭐야? 얘 왜 이렇게 세? 비눗방울이 왜 이렇게 세냐? 제발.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와, 씨. 어, 얘 뭐야, 얘? 하, 이거 너무 쉽네. 일단 레벨업을 할게요. 다 이기는데? 연승 미쳤는데? 야. 나이스. 야, 야, 이거. 이러면 용사서 하나 넣을게요. 그리고 어, 야, 뭐야, 오공! 야, 오공 삼성인데? 하지만 하지만 우리 카타리나 돌면 다 죽여! 야, 뭐야, 여기도 카타리나 있네? 오공 죽여! 나이스. 제발, 제발. 야, 카타리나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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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왜 저 카타가 내 카타보다 세냐? 처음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거 빼야 돼. 카타리나 돌면서 피해복하면서 잘하고 있고, 카타리나 좋아요. 한 번 더 돌고. 그렇지. 오, 잠깐만. 이걸 잭스가? 설마? 야, 졌는데? 아, 이게 카타리나네. 뒤집기 안 나오냐? 뒤집기 누가 가져가겠지? 나 뒤집기 필요한데. 아, 뒤집기 필요 없잖아! 어, 하지마. 뒤집기 필요 없으면서 괜히. 야야! 아, 저 씨벌. 뒤집기 안 나오냐? 네, 괜찮아. 이로써 이거 태블망 만들어줬어. 이걸로도 나쁘지 않다고는 생각해. 카타리나 삼성작하고. 와, 이거 어떻게 잡냐? 이걸 무슨 수로 잡어 내가. 와, 이거 무슨 수로 잡냐? 잡냐? 나이스. 애쉬 잡아. 애쉬 죽여봐. 애쉬 잡았고. 할만한데. 나 태블망 있어. 할만해. 할만해. 그렇지. 어? 태블망 태워가면서 할만해. 태블망 묻어있지. 나이스. 이겼다. 지냐 설마? 어, 나이스. 아, 대장군 다음 뭘 갈지가 고민이야. 여기서 뒤집기가 안 뜨면은 구대장군은 불가능하거든요, 여러분들. 아, 안 떴다. 정손 줍시다. 정손 주고 이온 충격기 주고. 네, 일단 여기서 대기. 오, 여기 카타도 좀 세 보이는데. 오! 홀리 몰리. 하지만 내가 더 강력. 나도 돌아. 나이스. 나는 팔 레벨이다, 이 녀석아. 나는 못 이기지. 영혼을 가야 될까? 싸운 건 바이인데? 바이 하나밖에 없는데? 돌기도 잘. 마오카이가 딜 다 넣었네. 여기서 진짜 대장군 떠. 야, 대장군 떴다. 야, 아이고, 야, 조용해. 대장군 진짜 저거 먹으면 에바야, 진짜로. 아, 대장군 가는 새끼가 없는데 저거 갑자기 대장군을 먹. 어, 여기 있네. 자, 냠냠 쩝쩝이요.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잠깐만. 야, 구대장군 하려면은 이렇게 해야 되네. 확인. 됐다. 게임 끝. 게임 끝났다, 여러분들. 와, 구대장군 이걸 만든다고? 와, 미쳤다, 진짜로. 와, 이걸 만들었다고, 나? 야, 구대장군 어디 한번 맛 좀 아, 보여줄까?
구대장군 효과가 추가 체력, 주문력 얻는데 구대장군이면은 추가 체력 칠백, 추가 주문력도 칠십. 다음 뭐가지? 다음 명사수 갈까요? 진 넣어줄게요 다음에. 얘 이번에 나한테 컷이다. 아니 암살자가 체력이 이천이야. 야 어디 갔어 카타리나? 어디 갔어? 아, 내 카타리나 어디 갔냐고. 어? 아 님들 방금 족버그 뭐예요?
와우.
말이 안 돼. 아 삼성이 하나도 없어. 이거 카타리나 삼성 만들어야 돼. 이거 아니면 질 수도 있어. 그렇지 카타리나 빙글빙글. 다음 나와 임마. 자, 카타리나도 삼성각 슬슬 나오거든요.
누가 먼저 맞을래?
해바라기 일로와. 근데 얘 세 보이는데? 나이스. 세전이 스턴 개잘 들어갔고. 빙글빙글. 와 말도 안 된다 진짜. 구대장군 너 어떻게 연승했냐? 너가 연승을 한 이유? 나를 못 만나서야. 얘 가져올게요. 말이 안 돼.
와우.
카타야? 네, 카타 불렀어요. 그렇지 카타야. 형은 널 믿었다. 카타 빙글빙글. 원블리 버블. 와우. 와, 질수가 없는데 여러분들? 와, 롤체 너무 쉽다. 롤체 너무 재밌다. 자, 이제 얼심을 누굴 주냐. 약한 씨씨기를 대체해줬어. 잠깐만. 야, 설마? 님들 아지라 하나만 더 나오면 돼. 아지라 진짜 하나만 더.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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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죽지 마셈. 지지 마삼. 지지 마 제발! 아!
아! 와, 삼성아지르 각이었는데. 아깝다. 아, 구대장군 여기까지. 와, 진짜 아깝다. 와, 삼성아지르 볼 수 있었는데.